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일랜시아에서 대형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변방의 시골 게임 치고는 일랜시아가 조금 핫해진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스펙의 복사템이 대량으로 풀렸고 이로 인해서 부재중이었던 운영자가 개입해 유저들을 대량으로 정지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랜시아는 기본적으로 자동사냥, 매크로, 복사템이 판을 치는 무정부 상태의 게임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사건이 터지기 전부터 이미 대부분의 일랜시아 유저들은 복사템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복사 방법이 공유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아이템을 복사할 수 있게 되었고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스펙에 새로운 복사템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난리난 복사템의 스펙입니다. 그냥 단일 갑옷 하나가 힘이 500씩이나 올라갑니다. 저는 정확히 모르는데 이게 기존 복사템으로도 불가능했던 압도적인 스펙이라고 하고요. 복사 이슈가 계속 진행되어서는 500을 넘긴 스펙의 장비도 보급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비교하기 위해서 다른 아이템의 스펙도 살펴보죠. 복사템이 아닌 드라이어드 세트의 스펙입니다. 세트 전부를 착용했을 때 세트 효과까지 포함해서 힘 18, 민첩 50, 지능 75, 건강 28, 방어 31, 마방 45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순정 유저가 접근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세트 방어구인데요. 아시다시피 저는 복사템을 사용하고 있지 않은 순정 유저이기 때문에 사냥할 때는 드라이어드 세트를 끼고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기존에 널리 사용되었던 복사템 베베셋의 스펙입니다. 대충 스펙을 합쳐보면 힘이 280, 민첩이 330이나 올라갑니다. 이미 이 수준에서도 드라이어드 세트를 압도하는 미친 스펙인데 이게 기존 복사템 중에서는 제일 약한 수준의 세트 아이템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런 기존의 복사템에 비하면은 새로 복사된 아이템들의 스펙은 일랜시아에서 드래곤볼 찍는 수준의 엄청난 수준이라고 하네요. 이런 미친 스펙의 복사템이 대량으로 풀리게 되면서 복사템의 현금 가치가 급락하고 유저들의 스펙은 상향 평준화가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이번에도 복사템이 풀려버리면 일랜시아는 완전히 망할 것이라고 보는 입장과 이미 복사템도 풀린 막장 상황인데 싸게 좋은 스펙의 장비를 얻는 게 뭐가 나쁜 거냐 라는 입장이 있었죠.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놀라운 일이 또 발생합니다. 운영자가 개입해서 복사템과 연관된 유저들의 계정을 대량으로 정지를 한 것이죠. 유저들이 복사템 사건에 대해서 고객센터에 문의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운영자가 이 사건을 알게 되어서 이례적으로 조치를 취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랜시아는 운영자가 관리를 안 하고 있는 무정부 게임이긴 하지만 대형 사건이 터졌다 싶을 때는 개입을 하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활버그라고 이전에 큰 이슈로 있었던 버그가 있는데 이것도 이례적으로 운영자가 개입해서 막았다고 하네요. 아무튼 유저들이 대량으로 계정 정지를 당했는데, 일단은 복사를 직접 한 유저들이 정지를 당했고 전부는 아닌 것 같지만 복사템을 가지고 있던 유저도 정지를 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복사를 하지도 않았고 복사템을 구매하지도 않은 유저도 정지를 당했다고 하는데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 경우는 체잠이나 자사를 돌린 유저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문제가 있다면 운영자가 복사템의 회수가 아니라 계정 정지를 선택했기 때문에 오버스펙의 복사템은 여전히 게임 속에서 남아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일랜시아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현상 유지를 해도 새로운 스펙의 아이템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 운영자가 추가 조치를 취해서 유저들을 더 추가적으로 정지시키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이 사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시간이 답을 줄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사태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복사템을 배제하고 플레이를 하는 순정 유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복사템에 얽힌 유저들의 이해관계와 저는 전혀 무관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식의 눈으로 바라보면 매크로와 복사템, 자사는 모두 본질적으로 게임을 망치는 일탈행위입니다. 매크로까지는 허용하지만 자사는 선을 넘었다는 입장이 있는 반면에 자사도 이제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입장이 일랜시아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유저 각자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넘지 말아야 할 선도 다 다르게 보고 있는 것인데, 결국에는 명확한 기준도 없는 차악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누군가의 편을 들어서 옳고 그름을 말씀드릴 수가 없다. 각자의 주관으로 풀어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해해 주시고 일랜시아에서 큰 사건이 터져서 난리가 났다 정도로 근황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깨리꾸스라는 저의 사칭 유저가 하나 생겼다는데 그 유저가 뉴비 유저들을 광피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베리에이션으로 저를 사칭하고 있는 유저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L서버, 테스서버, 테스트서버 전부 깨리꾸스라는 정품 닉네임은 제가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제 캐릭터가 지나가다가 보인다 싶으면은 글씨를 꼭 유심히 잘 봐주시고 사칭으로 인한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죠.